고맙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오현중학교 팀입니다. 오현중학교. 오, 역시 우리 엄마들이 응원 많이 오셨네. 예. 박윤우의 7명이 식게집 아이 못 쉰다. 식게집 아이 못 쉰다. 자, 이 제목만 들어도 굉장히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웃음꽃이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자, 오현중학교 팀 어서 오세요. 예, 잠시만요. 예, 잠시만. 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와!
명식이.
명식아 놀자.
오신가? 그냥 갈까?
한 번만 더 불러보게.
명식아 놀자. 그냥 가게.
어, 기다려.
명식이다, 명식.
와!
야야야, 오늘은 뭐 먹을까?
야야, 우리 바다의 강 헤엄도 치고
물고기도 잡고 가.
어, 여기 겨우이 우리 오당 삼동남의 신리가 와.
삼동남의
야, 너네 어디 가면?
나랑 뭘래?
우리가 내가 뭔 상관이야?
맞아. 이씨.
고치 놀게.
고치 놀게. 고치 놀아? 니형 안 놀켜.
무사.
는 옷도 추접하고
양지영, 양익이 땡왕.
까마귀가
승리 승리 맞춰. 거만이가 지려도 하고.
야야야, 잠깐만.
아이고, 이 서른아기야. 저처럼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면 어떡하고. 아, 아이고, 촬영망 그렇구나. 촬영망아, 촬영망아, 이리 와보라.
무사마씨.
철이 때문에 속상해 죽어 지켜.
예? 무슨 말일까?
그만 보난 철이 벗더리 자리를 똘라보는 모양이요.
예? 무사 또를 말이올까?
느가 하면 바빠도이 옷도 코코락이 뻔한 입지고 공부도 조금 시켜서 켜. 아이가 추접하게 허영 땡기고 지레도 좋고 권한 아이들이 경하는 모양이요.
무사! 난 가위 잘 뛰고 왜 기고장 안 하고 가?
제발 어떠하면 좋고. 아, 그나저나 우리가 철야왕 쉽게 아니가? 예, 맞수다.
할미, 우리가 쉽게 과?
끼어 무서.
아니구나, 너네가 더 그래.
잘 왜 저러면? 바꿀라. 자기 무슨 소리 듣냐?
와! 아이씨.
야, 너희 어디 갔다 왔나?
무사! 너랑 뭐하자? 이씨.
우리 헬스스 놀고
우리 물구렁도 잡았죠.
뭐라? 우리 삼동도 따먹었죠?
네.
야, 우리 고분재 기억하?
됐죠?
걔네 죽은 몰터 기억하?
됐대로
우리 너랑 안 올게 안 했나?
알았죠? 우리 집이 모레 씻겠니? 걔면 너네 떡 안 죽혀.
철이야, 철이야. 너네 집 모래 식게라?
어.
끼냐? 야, 철이야, 철이야. 지금 물타기 가.
어, 일로 와.
왜?
야, 너 잘하는데?
야,
비켜, 이씨. 철이야, 철이야. 자네가 널 놀지 마나 거란 게 식겠나 식겠다 주지 마라. 나만 줘, 나만 줘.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하는 거야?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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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뭐 하는 거야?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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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나 죽음에 지금 머리 생각해. 생각해.
재교세,
재교세. 와! 자, 간다. 아야! 이겼다.
아.
할머니! 할머니! 광명사청대 떡방 가져나갔으다.
어이구 저거다 잘했지.
할머니, 난 양 식게 날이 제일 좋다. 맨날 식게라면 좋구다. 식게 날 되면 친구들도 나랑 놀아주고. 어휴, 우리 아버지 바당에서 죽지 않으시면 어떡할 뻔해? 개면시면 식게도 없고. 할머니, 우리 또 언제 식게?
너희 새끼 아맹 무시하고 고르말이고 안 고르말이지.
아이고 무생형디 어린애기 아니가 어린애기.
무신하기 말이올까? 이 상황이면 세속 끌려했지.
난 알아 않겨. 철이야 이래 오라.
예.
아무리 식기가 좋아도 이 너네 아방이 살아생겨주추. 너네 어멍 너네 할망 다 죽어버리면 좋그냐?
아니 마씨.
아니지 기어. 사람이 죽어야 식기를 하는 거난 식기가 아무리 좋아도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아 형 철이야, 친구들한테는 네가 잘해줘야 벗들도 잘해주는 거요.
할머니, 잘못했수다. 이제부터 냥 옷도 잘 씻고 옷도 난양으로 뽀랑 입고 멋다른 데도 잘하구다.
어이구 착한 나 새끼 경에사주. 철이왕아, 저기 오늘 우리 철이 철들하시난 독한마리 잡으라.
어머니 정확한 씨?
어머니 정말일까?
기죽에 언제 어머니 거짓말했냐? 너만 말 좀 세라 잡지.
차렷 경례.
끝까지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잘했어.